공부는 뭐야? 자, 공부.
하늘 이치 땅의 이치는 사람이 꿰뚫어 사는 것.
그렇지. 이치란 말은 그거야. 본질이야, 본질.
왜?
알겠지? 본질을 꿰뚫는 사람이야. 이게 공부야, 공부.
네.
껍질을 벗겨내고 계속 그 안에 뭐가 있을까? 뭐가 있을까? 이렇게 추구하는 거야, 이게. 알겠지? 그래서 내가 했잖아, 학문. 이게 학문이라고 했잖아.
아, 이문.
학이 뭐냐? 배우는 거지. 자, 뭘 배워? 처음에 귤이지, 귤.
네.
귤을 딱 봐, 배워. 이게 귤입니다. 그랬더니 자, 알았습니다 하고 끝나, 그냥. 이건 학문이야. 글문자야. 근데 학문은 뭐야? 어? 물어보는 거야. 어? 이거 뭘까? 뭘까, 이거? 질문이 뭐 하는 거라고 써? 그냥 질문이 뭐 하는 거라고 했지? 무슨 행위야, 이게?
정답을 아는 거.
정답 아는 거. 그지? 정답을 뭐야? 답을 뭐 하는 거야, 지금?
찾아.
찾아가는 거야. 영어의 question이 바로 그거잖아. 퀘스트가 찾는다잖아.
응.
Answer, 대답은 뭐야? 답은 뭐냐면 본질이야, 본질.
네.
즉, 얘의 본질 찾기 위해서 내가 딱 껍질을 봐봐, 그냥. 껍질을 벗겨. 벗겨. 이렇게. 벗겨. 벗겼더니 나와 알맹이가 이렇게 귤 알맹이 알지? 이게 바로 답이야, 답. 이게 곧 본질이고. 알겠지? 이 껍질을 벗겨내는 과정이 바로 곧 질문이야, 질문. 학문이고.
아.
알겠지? 근데 현재 학교 교육에 있어서의 교육은 어떤 거야, 지금? 어때? 그냥 이거야. 껍질만 보여, 껍질만 보여, 껍질만. 이거 귤이야. 끝나. 근데 진짜 이 학문 있잖아. 질문하는 교육은 뭐야? 귤을 껍질을 벗겨내게 만들어, 스스로. 아, 벗겨내니까 안에 뭐가 있어? 오, 알맹이가 있네요. 바로 이것이 바로 본질이다. 알겠지? 이게 곧 공부야. 하늘의 이치와 땅의 이치, 즉 이치, 본질을 갖다가 뚫어서 이 껍질을 뚫어가지고 본질 안에 있는 본질을 알아내는 것. 이것이 공부야, 이게. 이해하지, 이제? 힘드냐?